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전에 언급드렸던 세로니의 위기 신규 보스 몬스터 우프라가 등장했습니다. 카일라가 사라지고 대체 몬스터로 등장을 했는데요. 우프라의 스킬 구성, 필드에서의 공략법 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몬스터 우프라의 스킬 구성부터 확인해볼게요. 우선 우프라는 카일라 자리에 등장했기 때문에 카일라의 업그레이드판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화살을 활용한 스킬을 시전합니다. 그리고 광역 데미지, 지속적인 독 데미지도 있고요. 힐을 할 수 있는 토템도 있습니다. 그럼 스킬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약탈의 칼날 스킬입니다. 광역 데미지는 아니고 단일 타겟팅으로 데미지를 가합니다. 쉬운 모드부터 지옥 단계까지의 데미지는 1000에서 2000 사이로 약간의 단계별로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만의 사냥 스킬이 있습니다. 이 스킬은 새로운 스킬인데요. 일정 시간마다 필드에 단검을 내리꽂습니다. 마치 비수처럼 내리꽂는데요. 이때 독 데미지를 가하는 맹독 단검, 그리고 치료 단검이 있습니다. 이때 기억하셔야 할 공략 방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초록색의 표시가 뜨는 단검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맹독 단검 주위에는 광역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빠르게 치료 단검 쪽으로 이동을 해야 피해도 안 받고 치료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만 인지하더라도 우프라 쉽게 깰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필수적인 요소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공방을 통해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 부분을 모르는 유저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실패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먼저 이런 내용을 인지하고 진입해서 한 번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사냥의 순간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어려움 단계부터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야만의 사냥 스킬에서 맹독 단검과 치료 단검을 각각 하나씩 투척을 했다면 이 스킬은 맹독 단검 3개 그리고 치료 단검 1개를 투척하게 됩니다. 역시나 이때 고정 피해, 원형 피해가 있기 때문에 초록색을 띤 치료 단검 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야 돼요. 치료량은 초당 1%고 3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쿨타임은 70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스킬은 카일라의 스킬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광폭 화살비입니다. 카일라는 전 지역에 한 번에 광역 화살비, meteor 같은 형태로 공격을 했다면 우프라는 두 번에 나뉘어서 광역 데미지를 가하는데요. 이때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이 직사각형 형태로 생기게 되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스킬 설명에 전장의 외곽에서부터 상하 방향으로 3개의 직사각형 범위 피해를 입힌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말로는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투 장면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성의 부름입니다. 우프라의 병력이 25% 미만일 때 늑대왕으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 통솔부대 공격력이 50% 증가하고 방어력은 50% 감소를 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광역 데미지를 입히게 되는데요. 스킬 시전 전에 8개의 원형 범위에 다중 공격을 가합니다. 이때 피해 계수는 5000이고 스킬 쿨 타임은 11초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체력이 부족한 상황이라면 컨트롤을 통해서 체력 관리를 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왕족 혈맥 같은 경우에는 8분 안에 클리어를 못할 경우 데미지 10,000%가 들어가서 모두 전사하게 되니 꼭 그 안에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투 장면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현재 보스 몬스터 우프라의 필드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우프라를 공격해보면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프라를 공략할 때 먼저 탱커나 이런 류보다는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사령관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단검이 두 개가 떨어졌습니다. 자, 좌측에는 빨간색, 우측에는 초록색인데요. 제가 앞서서 언급드렸던 이 초록색 단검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좌측을 보게 되면 광역 데미지가 지금 발생하게 되고요. 칸은 이미 빈사 상태가 됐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공방에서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때 모르는 유저가 있을 수 있다. 실제로 이 칸 유저는 지금 모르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 광역 데미지를 피하지 않으면 상당히 많은 데미지를 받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언급드렸던 카일라의 스킬과 비슷하다라고 언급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스킬이에요. 자, 보게 되면 직사각형이 이렇게 생기고요. 이 중간에 틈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으면 피해를 받지 않아요. 이곳에 있으면 피해를 받지 않고 지금 칸 같은 경우에는 방금 그 공간에 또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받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해서 칸은 죽게 됐습니다. 카일라와 비슷한 형태의 광역 스킬이 다시 한번 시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직사각형 안, 요 빈 공간으로 이동을 해서 스킬 데미지를 피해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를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게 되면 단검이 4개가 있죠. 단검이 현재 4개가 있는 상태고 3개는 붉은색 그리고 1개는 초록색이 있어요. 이때 빠르게 초록색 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데미지를 많이 입게 돼요. 마침 쉴드를 쳐주면서 피를 좀 회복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과정 중에 이렇게 단검이 2개가 떨어지고 한쪽은 광역 데미지를 입히고 치료를 하는 이런 형태가 계속해서 반복이 돼요. 그리고 25% 체력 미만이 됐을 때 그때는 또 다른 스킬이 시전이 되면서 좀 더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3개의 맹독 단검, 붉은색의 맹독 단검과 초록색의 치료 단검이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이때 역시나 빠르게 치료 단검 쪽으로 이동을 하고 보게 되면 모든 지역에 지금 광역 데미지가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치료를 받고요. 다시 한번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어느덧 25%까지 도달했고요. 이때 이 우프라 주변에 오로라 같은 형태, 어떤 버프 같은 형태가 지금 이뤄지면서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때 이제 공격력이 증가하고 필드에는 이렇게 빨간색의 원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광역 데미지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폭발 데미지를 일으키고, 이때 공략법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그로를 받고 있다면 우프라 쪽으로 이동하세요. 이런 식으로 우프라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원형을 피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프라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상당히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필드에는 이렇게 원형이 8개의 원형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광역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잘 피하면서 데미지를 가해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어요. 세로니의 위기 신규 보스 몬스터 우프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우프라의 스킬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간단해요. 광역 데미지를 피하고, 그리고 초록색의 단검을 향해서 이동한다. 그리고 빨간색의 원형 피해 범위를 피해서 광역 데미지를 피한다. 이 부분만 기억을 한다면 여러분들 쉽게 우프라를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우프라를 잡기 위해서 필드에 진입했을 때 한시 방향에 있는 구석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그 지역에 있게 되면은 어떠한 공격도 받지 않고 쉽게 우프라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내 부대를 한시 방향으로 이동시키고 나서 우프라를 어택하는 것. 이 방법이 정말 쉽게 우프라를 공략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공방에서는 당연히 불가능했죠. 왜냐하면 모르는 한국 유저들도 많을 것이고, 그리고 특히나 외국 유저들은 더욱이 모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실 분들은 연맹원들과 충분한 소통을 하고 난 후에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